네, 안녕하세요. 박정석의 수익공장 박정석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일이기 때문에 자, 그 아홉 시에 열리던 개장 시간이 열 시로 늦춰졌고, 그래서 오늘 그 매일 제가 열 시 반에 예, 지금 킬러 차, 킬러 차트를 통해서 검색되는 이 종목들을 갖다가 소개를 해드린다 라고 했는데요. 자, 오늘은 예, 지금 뭐 똑같이 지금 한 시간이 delay 되어서 어, 지금 열한 시 지금 삼십 분 전후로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어서 빨리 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예, 오늘 또 그 뭐 전반적으로 시장이 여전히 또 소강 상태예요. 예, 오늘 이제 옵션 만기일이죠. 옵션 만기일에다가 또 뭐 미국과 중국의 이 무역 전쟁, 자, 이 무역 협상, 이게 뭐 됐다라고도 하고 또 안 됐다라고도 하고, 하여튼간 또 이 불확실성이 계속적으로 만연하다 보니까는 어, 좀 시장이 여전히, 예, 어떻게 보면 좀 혼조의 흐름으로 뭐 진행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뭐 양시장 모두 뭐 강보합권에서 어, 위치를 하고 있고, 양시장을 뭐 합치면은 거의 제가 볼 때는 뭐 상승 종목 비율과 하락 종목의 비율이 일 대 일 정도, 일 대 일 정도의 예, 지금 그 흐름으로 뭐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예, 지금 종목, 어떤 종목이 어, 지금 그 추출되고 있는지 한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음, 어, 지금 나오는 게 AP시스템. 예, 그 지난 그 화요일 날이죠. 화요일 날 주가가 급등을 했었고 어제 하루 쉬고 오늘 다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이런 종목들이 지금 이게 우상향하는 종목들이 조정이 들어와도 빨리 또 이렇게 오늘처럼 강하게 움직일 수 있다고 하는 부분들이죠. 자, 에이피시스템이 지금 현재 예, 지금 종목 검색에 지금 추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엔에이치 종목, 자, 씨엔에이치가 어, 최근에 사실 좀 거래가 좀 부진했었는데, 자, 오늘 뭐 장중 한때는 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었다가 윗꼬리를 좀 약간은 이제 달면서 이제 삼 퍼센트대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자, 지금 이렇게 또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아, 나는 아직도 현재, 어, 좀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살아 있다라고 뭐 시위라도 하듯이 지금 주가의 움직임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이 디비아이텍은 제가, 어, 어제도 이제 그 추출되었었죠. 어제도 나왔었던 종목인데, 자, 오늘도 좀 추세가 뭐 살아 있으니까 그대로 현재 유지가 되어줍니다. 케이에이치바텍, 어, 바로 이 폴더블 폰 뭐 대박 난 거죠. 이 힌지가. 어, 이것 때문에 이제 최근에 다시 한번 또 한 단계 급등을 해주고, 뭐 어제 오늘 뭐 숨고르기를 진행을 하고 있지만은 글쎄요, 이 폴더블 폰의 열풍이 지금 뭐 쉽게 꺼지진 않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케이에이치바텍의 이 실적, 어, 지금 오름세라고 하는 부분들, 주가의 상승세가, 어, 지금 여기서 뭐, 어, 뭐 조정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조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뭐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조정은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이것이 뭐 쉽게 무너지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네이버, 사실 최근에 좀 네이버가 약간 부진했었어요, 주가가. 하지만 추세는 안 깨트렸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어, 바로 라인과 또 이 야후재팬 합병 소식 나와주면서, 어, 신고가를 지금 경신을 좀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저는 이 이슈는 일단 저는 뭐 단발성으로 좀 보고 있고요. 좀 네이버 어떤 전체적인, 그러니까 전체적인 어떤 그 트렌드가 계속적으로 우상향하기보다는 지금 이제 유튜브에 제가 볼 때는 많은 부분, 많은 어떤 영역에서 좀 밀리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늘 급등을 이용해가지고 좀 차분하게 이익 실현에 들어가시는 전략을 제시를 해드리고요. 자, 고영도, 어, 오늘은 좀 약간 쉬어요. 예, 오늘 그 십만 원 위에서 시작을 했다가, 어, 지금 현재 십만 원 뭐 살짝 아래로 좀 내려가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자, 오늘 뭐 조정, 자, 이 조정 가지고 지금 추세가 끝났다라고 보기는 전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뭐 조정은 또 다시 어떤 매수의 기회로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자, 남선 알루미늄. 자, 제가 남선 알루미늄에 대해서는 이낙연 관련주 중에서 일단은 어, 대장주다. 이월드와 함께 대장주다. 대장주는 쉽게 죽지 않는다 라고 했었는데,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오름세로 마감했고, 지금도 현재 보면은 자, 꾸역꾸역 어, 지금 이 강세, 최근에 어떤 상승 흐름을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 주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덕우전자입니다. 덕우전자. 자, 덕우전자도 일 차적으로는 자, 이때 한번 이제 시세가 한번 났었던 거죠. 그 다음에 조정, 조정 다음에 다시 주가가 올라가 주면서 전고점 돌파, 이제 바로 직전에 있는 흐름들이기 때문에, 자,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덕우전자도 아직은 아, 끝나지 않았구나라고 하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예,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라티알. 자, 보라티알도 어제, 자, 원래는 이제 그 이전 그 불매운동 수혜주였었다고 말씀드렸었지만은, 자, 이렇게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은 또 역시 정치 테마주들, 오늘은 좀 정치 테마주들 좀 쉬어요. 쉰다라고 하는 부분이 뭐 완전히 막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어, 지금 뭐 시장 내에서, 시장 내에서 뭐 독보적으로 관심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 좀 약간 좀 분산되다 보니까는 그래서 좀 약간 쉬고는 있는데, 하지만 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언제든지 또 쉬었다가 바로 갈 수 있는 모양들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비덴트가 예, 지금 현재 지금 사 퍼센트대 오름세를 보이는데, 자, 최근 한번 급등 조정, 어제도 나왔었던 종목이죠. 어제도 이제 그 주가가 좀 바닥을 다진 이후, 어, 서서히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음으로는 예, 사람인 에이치알도 현재 뭐 소폭 조정이지만은 언제든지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어, 흐름들을 진행을 하고 있다. 특히 뭐 사람인 에이치알 같은 경우에도 일자리 창출과 관련된 정부 정책과 관련된 이슈만 나와준다면은 언제든지 움직일 수 있고, 또 실적도 현재 뒷받침되는 종목이고요. 삼성전자야 뭐 이거는 두말할 것도 없죠. 뭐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자, 추세가 살아있으니까는 지금 여기서 계속 나와요. SK하이닉스, 그다음에 뭐 삼성전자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검출됩니다. 다음 소프트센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한번 그 지난 이제 시월달 한번 급등했단 말이에요. 급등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계속 횡보를 합니다. 횡보를 하는 이제 이 과정 속에서 보면은 자, 거래가 지금 없죠. 이러다가 어느 순간 한번 거래 터지면은 그때 이제 박스권 딱 돌파, 박스권 돌파는 상단은 바로 이천 원인데, 자, 이천 원 돌파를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주가는 또 다시 한번 뭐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단기간에 십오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스타임즈, 아, 뭐 이 종목은 뭐 전형적인 전형적인 뭐 세력주로 좀 봐야 되는 부분들인데 시세 주고 그 다음에 횡보하다가 또 이제 지금 돌파를 해가지고 좀 계속 좀 가고 있고요. 자, 이것이 지금 현재 매집인 부분들인데 지금은 이제는 예, 이거는 이제 어떤 세력들, 세력들의 종목이지 이제는 어떤 우리 영역은 좀 아닌 것으로 괜히 잘못 들어갔다가 여기서 예, 또 매물 받고 또 무너질 수도 있는 이런 상황들이니까는 이런 부분들 일단 좀 조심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쌍용정보통신이 지금 현재 굉장히 좀 강하게 지금 올라가는데, 자, 조금 전만 하더라도 이천 원 밑에서 이제 움직이다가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치고 올라가고 있죠. 신호는 언제 나왔느냐? 아, 바로, 어, 이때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저 이미 이제 신호가 나와 주었었고, 신호 나, 나온 다음에 한 이틀 정도 올랐었죠. 그 다음에 눌렸었지만은 바로 이제 그 추세, 어, 이제 그 이 그물망, 이 킬러 차트죠. 킬러 차트의 지지선에 지지를 딱 받고 오늘 바로 올라가 주면서 이 시각 현재 지금 십칠 퍼센트가 넘는 굉장히 좀 센, 예, 지금 흐름으로 지금 진행이 됩니다. 자, 에스티아이. 자, 오늘 장중에 아까 제가 봤을 때는 예, 굉장히 많이 빠졌었거든요. 뭐 장중 뭐 한때, 예, 지금 한 구 퍼센트까지도 빠졌었는데 살아있죠. 예, 에스티아이 살아있기 때문에 빠져도 그냥 바로 지금 이렇게 좀 회복을 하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어줍니다. 지금 현재는 뭐 거의 그냥 보합권 근처까지 지금 위치를 좀 하고 있고, 자, 이런 종목이 이렇게 지금 우상향하는 종목이 오늘 뭐 장중에 이렇게 일시적으로 빠졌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정말 기회로도 좀 활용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이제 오픈베이스. 자, 오픈베이스도, 어, 지금 어제는 뭐 살짝 쉬었다가 이제 오늘 현재 뭐 강보합 정도인데, 자, 이 종목도 지금 보시면은 언제 지난 월요일 날 지금 신호 발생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좀 우상향, 좀 계속적인 우상향 패턴 진행이 좀 되어주고 있고요. 자, 와이엔텍은 어제 신호 나왔네요. 그죠? 어제 신호 나와주고 현재 오 퍼센트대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켐트로닉스도 예, 지금 뭐 최근에 이제 사실 좀 아이티주들 이런 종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지난 그 구월달, 시월달 잘 가다가 눌렸었다가 그러다가 다시 또 그냥 단숨에 회복을 해주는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좀 눌리는 종목도 있죠. 아, 지금 그 아이티 지금 장비들, 장비주들이라든지 뭐 이런 그 종목들 중에서, 어, 지금 뭐 부품 소재 관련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뭐 소부장이라고도 하는데, 자, 이런 종목들 중에서 눌렸던 종목들, 이런 종목들 우리가 그냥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관심을 좀 가지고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닉글로리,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예, 지금 코닉글로리가 이제 지금 뭐 구백 원대 위에서 이제 뭐 안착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고, 파인테크닉스도 지금 현재 신호가 좀 나와주고 있고요. 자, 어제 그 팬엔터테인먼트도 어 이제 검출이 되었었는데, 자, 오늘까지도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하이트진로, 제가 그 테라이스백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지난 여름부터 지금 현재 꾸준하게 어 지금 주가가 지금 계단식 상승구도 이어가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 현재 뭐 잘 좀 진행이 되어주고 있고요. 자, 한빛소프트가 좀 다시 한번 또 움직이기 시작을 했네요. 자, 어제, 어제 하루 조정, 자, 다시 한번 오늘 강세 흐름을 띠고 있고, 자, 화승인더스트리가, 이게 이제 화승인더스트리, 자, 이 종목, 이 종목은 이제 그 아디다스 신발 만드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뭐 패션, 뭐 우리 패션 뭐 관련 주로도 볼 수 있는 부분들인데, 어, 지금 그 오늘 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 주었다가 오늘 좀 거래가 좀 다소 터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효성티앤씨, 저는 이 종목도 한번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부분이 그 발열레이죠. 발열레이, 발열레이가 어, 지금 그 어떻게 보면 유, 유니클로의 그 유니클로의 그 히트텍을 좀 그 대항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품을 좀 만들고 있는 회사가 이제 효성 티앤씨거든요. 그래서 효성 티앤씨도 오늘 또 특히 좀 날씨 많이 추워졌기 때문에 어 이제 우리가 또 그 날씨 추워질 때마다 이 종목을 떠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오늘, 예, 오늘, 어, 지금 열 시 반, 어, 열 시 반. 자, 원래 평상시에는 열 시 반으로 나와야 되지, 열 시 반으로 나와야 되지만 오늘은 수능 때문에 자, 열한 시 삼십 분 전후에 지금 현재 시간 이 전후에서 나온 종목들 한번 쭉 살펴봤고요. 자, 이조일 종목들 오늘 검색된 종목이 뭐 한 스물일곱 개 정도 지금 현재 지금 검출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보다는 뭐 조금은 좀 적어졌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예, 뭐 그렇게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은 우리가 계속적으로 관심 종목으로 두고서 이들 종목들이 결국에는 시장을 주도하는 대장주다라고 보시고, 예, 공략을 하시고요. 자, 오늘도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코너를 통해서 다음 시간을 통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박정석의 수익공장 박정석 공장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